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 조합으로는 처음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
네, 저는 퍼포먼스 이 본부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민우 마케터라고 합니다.
네, 네, 저는 퍼포먼스 이본부 일 팀 김가경 마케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뷰티 업종, 그리고 그 중에서도 메타 광고는 좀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 팁을 한번 갖고 와 보았어요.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이론적인 내용을 먼저 설명을 한 다음에 실질, 실제 이제 저희가 세팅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이제 메타 대시보드 상에서 함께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뷰티 업종의 메타 광고를 진행하게 될 것 같은데, 어, 마케터님께서는 이제 이 메타 광고를 진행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소재를 많이 활용하시는 편일까요? 보통 메타에서는 그 소재의 결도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어떤 소재를 활용하는 게 좀 좋은지, 효과가 좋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주세요.
네, 네. 주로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우선은 이제 후킹성 있는 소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before after 같은 이제 실제적, 실질적으로 이제 효과에 관련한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쓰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광고 모델이나 이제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 그 활용한 그런 마케팅 소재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뷰티 업종에서는 비포 애프터 소재가 굉장히 효율이 좋은 편이긴 해요.
네,
아무래도 이제 뷰티 업종은 이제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구매를 하기 전까지는 이 제품이 어떤 발림성이고 어떤 향이 날 것이고 이런 걸 다 그냥 상상을 통해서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아, 이 정도로 효과가 있어요. 이 정도 미백 효과가 있어요. 이 정도로 촉촉해요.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좀 강렬한 포인트가 있는 그런 비포 애프터 소재를 좀 많이 활용을 하긴 하죠.
네.
그리고 이제 인플루언서 또는 이제 자사 브랜드 모델이 있으면 그런 모델도 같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메타 광고를 진행을 했을 때 인플루언서를 만약에 다량 보유하고 계신다 한다면 저는 파트너십 광고를 좀 활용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혹시 파트너십 광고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아직까지는 파트너십 광고는 따로 진행해 본 적은 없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일단은 파트너십 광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파트너십 광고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점이 이 해당 인플루언서의 모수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저희가 브랜드를 운영을 하면서, 어, 이 모수라는 게, 그러니까 타깃이라는 게 고일 수가 있거든요. 어, 결국 우리가 계속 세팅한 값에서 이제 계속 그 광고가 노출이 되는데, 어, 사실 우리는 계속해서 신규 고객들을 유입을 시켜야 되고 확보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파트너십 광고고, 그리고 이 파트너십 광고는 이 인플루언서의 모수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브랜드랑 결이 맞는 인플루언서다라고 한다면 해당 인플루언서의 모수들한테, 그러니까 팔로워들한테 이제 그 우리의 광고를 쏘면서 보여줄 수 있는 광고죠. 네, 그래서 이제 파트너십 광고를 이제 아무 인플루언서나 다 활용할 수 있냐? 그거는 또 아닙니다. 이게 인플루언서한테 이제 관련 그 파트너십 광고를 진행할 때 관련 코드를 먼저 전달을 받아야지 저희가 해당 인플루언서의 그 게시물을 활용을 해서 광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브랜드 측에서는 일단 해당 인플루언서가 비즈니스 계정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파트너십 광고 운영을 위한 관련 코드를 전달을 받아서 저희 쪽으로 해당 코드를 전달을 주시면 파트너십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소재가 또 효율이 있었을까요? 어, 최근에는 좀 실사용 후기를 좀 담아낸 그런 스토리성이 있는 영상들에서 좀 효율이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통 그런 영상들을 활용할 때 가장 최적화된 노출 지면이 이제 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아예 그냥 릴스 지면만 켜서 활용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사실 뭐 피드 지면도 활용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 릴스 지면 영상이라는 이 십육 대 구 사이즈를 딱 꽉 채워서 우리 브랜드를 노출시킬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릴스 지면이기 때문에 해당 지면만 켜서 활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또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또 이제 카로셀 광고라고, 아, 예, 캐로셀 광고라고 이제 제품별 이제 특장점이나 이제 설명을 좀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광고들도 되게 좋습니다.
캐러셀 광고 말씀 주시죠? 음. 음, 캐러셀 광고라고 한다면 이제 슬라이드형 광고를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제품이, 어, 좀 더 스토리성이 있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제품들을 좀 한 번에 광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슬라이드형 광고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엔 또 이제 이런 슬라이드형을 좀 스토리형으로 많이 활용을 한다고 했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어, 이게 광, 광고인 줄 몰랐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광고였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죠. 네.
네, 그런 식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이런 게 뷰티 브랜드보다는 건기식 업종에서 이걸 주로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일단 소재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세팅에 관련해서 좀 전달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메타 내에서는 이 목표에 따라서, 그 캠페인 목표에 따라서 세팅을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메타 캠페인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 주실까, 주셔볼까요? 판매 캠페인이 있고 트래픽 있을 것이고, 만약에 디비 업종이라면 잠재 고객 양식도 있겠죠. 네, 일단 이 정도로 자주 활용을 하니까 이렇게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어, 판매 캠페인은 일단 목표 자체가 구매 전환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소재를 통해서, 이 프로모션을 통, 통해서 나는 구매 전환을 가장 많이 일으키고 싶다라고 한다면 판매 캠페인을 우선적으로 써야겠죠.
음, 네.
어, 구매 전환이 목적인데 트래픽 캠페인으로만 집중해서 활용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음,
근데 그러면 저희가 이 목표에 맞게 운영하는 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어, 사실 이 목표에 맞게, 우리의 케이피아이에 맞게 캠페인을 설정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트래픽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저는 이제 뭐 할인이, 프로모션이 있다.
음,
그러면 이 프로모션을 알릴 수 있는, 그러니까 신규 모수들이 계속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소재 테스트 목적으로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소재 테스트를 이제 할 때 저는 아무래도 트래픽 캠페인이다 보니까 씨피씨나 아니면 씨티알을 기준으로 좀 필터링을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나머지 인지도 캠페인도 트래픽 캠페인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잠재 고객 양식, 그러니까 디비 업종에서 사용하시는, 어, 디비의 그 수집을 받는 캠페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전반적인 구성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이게 자세한 내용은 세팅을 하면서 설명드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제 대시보드를 한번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뷰티 업종을 저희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뷰티 업종 기준으로 저의 세팅 방법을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총 여러 가지 이 목표에 따라서 이제 세-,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판매 캠페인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어드밴티지 쇼핑 캠페인이 있고 수동 판매 캠페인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를 혹시 아실까요?
이제 어드밴티지 쇼핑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하는 캠페인이고, 이제 수동 판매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이용하지 않고 이제 키워드나 뭐 추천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일일이 손수 만들.
그쵸. 네, 맞아요. 말씀 주신 것처럼 에이에스씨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메타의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해서 운영되는 캠페인이고, 이제 수동 판매 캠페인은 저희가 임의로 이제 타겟팅과 그리고 연령대를 설정을 할, 해서, 어, 좀 더 상세한 타겟팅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 에이에스씨 캠페인을 활용을 할 때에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아무래도 우리 우리 브랜드에 쌓여있는 이 픽셀을 기반해서 움직이는 캠페인이기 때문에, 어, 저희 픽셀에 어느 정도의 구매 전환이 찍혀 있어야지 그 데이터 값을 기반으로 해서 좀 찾아주는 캠페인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초반부터 이거를 바로 활용하시는 거는 좀 저는 비추드리고, 어느 정도 수동 판매 캠페인을 통해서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어, 우리의 로아스나 아니면 좀 정체기가 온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에이에스씨 캠페인을 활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일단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수동 판매 캠페인으로 진행을 할게요. 네. 어, 일단 카탈로그는 저희는 없으니까 해당 카탈로그는 지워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실 이게 메타마, 메타마다 이제 업데이트된 현황이 다르기 때문에 좀, 어, 보이시는 화면이 제 거랑은 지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최근에 업데이트된 버전이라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어드밴티지 캠페인 예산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캠페인 단위에서 예산을 쓰겠다라는 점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운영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타깃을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세트 단에서. 그러면 이 경우에는 캠페인 단에서 활용하, 캠페인 단에서 예산을 활용하기보다는 이제 세트 단위에서 좀 예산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걸 꺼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이 세트 단이 가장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이 세트 단이 이제 결국, 음, 타깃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인데, 어, 예를 들어보자면 오늘이 며칠이지? 공사일일. 저는 판매 캠페인으로 했고 이건 지금 수동 캠페인이죠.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설정할 타겟팅에 대해서 설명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만약 연령대도 표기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보통 뷰티 업종이라고 한다면 저는 뷰티 업종이라고 한다면 일단 가정을 했을 때 이 브랜드는 신규 브랜드고 그리고 이전에 집행 이력이 없다라는 걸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래서 좀 넓게 풀어두는 편이긴 해요. 근데 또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으니까 이오, 사오 이렇게 해볼게요. 사실 이게 브랜드의 그런 객단가에 맞춰서 좀 설정을 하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처음 운영하실 때에는 우리 브랜드가 어떤 연령대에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좀 넓게 풀어두는 그런 논타겟팅 형식으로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픽셀이 있다면 픽셀을 항상 먼저 설치를 해 주셔야 되는데 메타는 우선적으로 늘 이 픽셀 설치가 가장 먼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광고주 분들이 운영을 하실 때 항상 이 픽셀 먼저 설치가 된 다음에 이제 광고 운영하는 걸 좀 제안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성과 목표는 저희는 이제 판매 캠페인이다 보니 전환수 극대화를 설정을 해주고 그리고 저희는 구매로 갈게요. 네. 그러면 이제 예상할 수 있는 이런 저장, 그 전환 값과 도달 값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예산 그리고 예, 일정 다 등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언어라는 부분에서 한국이라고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모든 언어라고 선택을 하게 되면 정말 여러 나라에서의 그런 스팸성 그런 댓글도 많이 쌓이게 되고 메시지도 많이 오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되면 광고비 누수의 원인이다라고 저희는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어 부분에서는 무조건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최소 연령대도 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해당, 해당 타겟팅에서는 지금 선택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설정을 하지 않으면 어드밴티지 타깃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수동으로 타겟팅을 할 거라서 이렇게 원래 전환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내가 희망하는, 해당하는 세팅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요 부분이 이제 저희가 설정할 수 있는 관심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가 non-targeting으로 먼저 진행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뷰티 브랜드인 만큼 뷰티와 관련된 관심사를 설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근데 메타는 해외 매체다 보니까 영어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는 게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큰 개념이고 좀 더 세부적인 개념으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자세히 정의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세하게 정의하기에서는 보통 저희는 이런 총 세 가지를 좀 설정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정말 처음 세팅이다 라고 한다면 딱 이 정도로부터 시작을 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출 위치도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어, 사실 뭐 처음에는 다 풀고 진행을 하셔라 라고는 하지만 노출 위치만큼은 그래도 저희는 운영을 하시, 하면서 어느 정도의 인사이트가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audience network랑 메신저 이 지면은 좀 노출을 멈춘, 어, 노출을 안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라고 제안을 드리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 페이스북 지면도 off를 할 때도 있고, 아니면 이 각 지면별로 했을 때, 어, 효율이 나오는 지면 그리고 효율이 안 나온 지면들을 이제 주 단위로 좀 필터링을 해주시면서 우리 브랜드한테 딱 맞는 그런 노출 지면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처음이다라는 가정이기 때문에 이런, 이 정도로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맞춤 타깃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 맞춤 타깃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맞춤 타겟은 보통 이제 뭐 웹사이트 방문자라든가 아니면 장바구니를 담은 사용자 또는 이제 인스타그램 프로필 방문자 등 이제 특수한 이제 특정한 행동을 했던 이제 소비자에게 타겟을 하는 그런 타겟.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맞춤 타깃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픽셀이 설치되어야 한다.
음.
픽셀이 있어야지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맞춤 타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웹사이트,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인스타그램 방문자도 가능하고 우리 자사몰이 있다면 자사몰 관련해서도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타깃을, 어, 예를 들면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삼십 일이 경과된 사람들, 백팔십 일이 경과된 사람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삼십 일이라고 하고, 그러면 방문 삼십 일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음. 네.
그리고 이 맞춤 타깃을 기반으로 유사 타깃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영 퍼센트, 일 퍼센트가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숫자가 낮을수록, 그러니까 가까울수록에 대한 의미는, 어, 우리 맞춤 타깃, 우리가 이제 구매를 할 법한 사람들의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유사한 그 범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미스트라는 제품을 저희가 광고를 할 건데 이거를 이제 유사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라고 한다면 이 미스트를 구매할 법한 사람들의 그 범위 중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이제 좁게 설정을 하는 거고, 그러면 십 퍼센트는 어떤 의미일까요? 거의 논타깃처럼 좀 거의 풀어두고 진행을 하는 걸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운영 경험이 있다면 실질적으로 이제는 우리는 구매라는 로아스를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유사 타깃 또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를 좀 활용을 하면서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맞춤 타깃과 이 맞춤 타깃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유사 타깃도 저희가 확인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맞춤 타깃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픽셀이 가장 먼저 설치되어야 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해당 부분에서는 저희가 활용할 소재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이제 저희가 처음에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파트너십 광고가 있다라고, 어, 설명을 드렸는데, 이 파트너십 광고도 만약에 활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을 on 해주시고 이제 파트너십으로 선정된 그 인플루언서한테 코드를 받으신 후 저희한테 전달을 주시면 해당 파트너십 광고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페이지도 각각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말씀해주시는 아까 그 carousel 광고가 이 슬라이드형이고요.
네.
그다음에 컬렉션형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네.
컬렉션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인스타그램 광고를 보다 보면 상단에는 광고 소재가 있고 하단에는 이제 저희 제품의 카탈로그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저희는 컬렉션형 광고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스토어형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컬렉션형 광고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프로모션 행사가 있을 경우에 좀 주로 활용하는 편인 것 같고, 그래서 해당 프로모션과 관련된 이런 제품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만약에, 어, 우리 프로모션 기간 동안 에이비씨라는 미스트를 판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에이비씨 관련 제품을 등록을 해서 활용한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는 이미지형 아니면 또는 영상형 소재를 자주 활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 참고해 주시고, 설정을 하실 때 이 여러 주의, 여러 광고주의 광고는 늘 항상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사실 저는 이걸 오프를 하는 이유가 광고를 이제 보다 보면 이게 뭉치처럼 이게 묶여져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사실 이게 광고를 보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 않고 오히려 약간 어, 이게 뭐야 하면서 넘겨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해당, 해당 요소는 항상 오프를 해주시고요. 관련 웹사이트 링크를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해당 부분에서 이제 이미지 또는 동영상 광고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아직 이 픽셀 자체가 비활성화된 상태라서 이렇게 뜨지만 정상적으로 픽셀이 설치된 경우라면 해당 부분에 초록색 아이콘이 뜨기 때문에 이 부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세팅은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세팅 자체는 간단하긴 하지만 저희 대행사한테 요청 주시는 부분들은 항상 이런 타겟팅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운영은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고민이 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는 이 뷰티 업종 같은 경우 진행할 때 타겟팅은 이 각 제품마다 좀 가장 효율적인 그런 타깃을 발굴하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기울이는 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라도 이 제품군마다 어, 타깃을 할 수 있는 연령대도 다르고 어떤 관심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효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저희는 전문적으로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주로 저희 대행사한테 맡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마케터님께서 좀 더 설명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우선 아까 이제 메타 자체가 소재가 굉장히 중요한 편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광고 소재별로 에이비 테스트를 최대한 많이 해보면서 최적화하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특히나 이제 씨피에이가 낮고 로아스가 높은 소재 타겟은 약간 좀 더 예산을 증액하면서 이제 광고 이제 효과를 좀 더 많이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뷰티 업종이다 보니까 조금 유의하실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약간 너무 과장된 before after 표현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피부 질환에 너무 직접적인 언급은 또 이제 금지가 될 수 있으니까 네.
반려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제품 효능에 관해서도 그런 식으로 너무 과대 표현이 되지 않도록 적당한 이제 간접적인 그런 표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laughs> 금요일 오후 시간, 퇴근 직전 시간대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관련 채팅이나 문의는 지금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일 분 정도만 조금 기다려 보았다가 이제 저희는 이제 라이브를 종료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주셨던 것 중에 이제 씨피에이가 낮고 로아스가 높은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산을 증액을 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의 경우에는 필터링을 진행을 한다라고 설명을 주셨는데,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소재에 대한 테스트는 보통 저는, 어, 트래픽 캠페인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판매 캠페인을 통해서는 저희가 설정한 그 타깃에 대한 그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추가적으로 이제 질문이 안 올라오는 것 같아서 저희는 이만 여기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라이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른 주제로 통해서 함께 이제 더 좋은 내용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